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항공과 입시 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오늘은 26학년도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 합격자 인터뷰 릴레이 6번째 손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정말 좀 초초 스파르타 진행하면서 좋은 결과가 정말 많이 나와줘서 굉장히 기쁜데, 이 친구 또한 사실 첫인상은 굉장히 선명하게 기억에 남는데 되게 밝은 친구였거든요. 근데 되게 묵묵하게 열심히 해줘서 결과적으로 너무너무 좋은 결과 최초합 해줘서 정말 감사한 기회로 인터뷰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테디 선생님의 초초 스파르타 수업을 듣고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를 수시 1차에 합격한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 우리 이제 학생은 이전에는 좀 어떻게 준비해왔고 또 수업을 신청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첫 번째 질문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는 보이스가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해서 친분이 있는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선배님의 추천으로 이 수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전에는 흔히 릴스에서 많이 보이는 대형학원에 다니고 있었었는데 제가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 보이스에 대한 개선이 되지 않아 테디 선생님의 수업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이전에 학원 얼마 정도 다녔었던 거예요?
네. 저 고1 말부터 그 테디 선생님 수업 듣기 전까지 다녔었습니다.
아, 꽤 오래 다녔네.
다녔었는데 원래 그 학원이 되게 보이스가 강점인 학원이었었는데 네, 근데 보이스 수업이 없었어요.
아, 진짜? 아, 실질적으로는?
<laughs> 네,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인하공업 전문대학 다니고 있는 언니는 그냥 그 친구도 테디쌤 유튜브 보고 이제 추천해 준 분이에요?
네. 아니요, 저희 학원 같이 다니다가 그 언니도 이제 테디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합격을 한 케이스여서 저한테 추천을 해줘가지고 듣게 됐습니다.
그러면 되게 인연이 깊네요. 그건 몰랐었다.
네.
자, 그러면 좀 이거 궁금한데, 그래도 본인의 기본 내신 그리고 몇 등급인지 기본적인 스펙.
네.
이 친구는 사실 키도 좀 크고 한 편이긴 하거든요. 일단 내신이랑 키 이런 게 좀 어떻게 될까요?
저는 내신은 인하공업 전문대학 기준 3.7로 들어갔고 키는 170에 몸무게는 47kg로 들어갔습니다.
그럼 저랑 처음 만났을 때는 47kg까지는 아니었잖아요, 사실.
네. 50kg였어요.
그럼 이 친구는 사실 자기 관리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 케이스긴 해요. 사실 되게 처음에 봤을 때도 키도 엄청 크고 해서 170이지만 더 커 보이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뭐 타고났을 수도 있고 본인이 노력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내신에 좀 집중해 보면 좋겠는 게, 사실 내신이라는 게 대부분 면접으로 뭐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하지만 이번에 합격한 친구들 그 특성화고 친구도 1점 얼마였고 나머지 전부 다 3점 중반이에요. 그래서 저는 4를 넘어가는 건 평균 50%를 넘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이 4점대 전후 정도는 좀 유지를 고1, 2 그리고 뭐 지금 3학년 초기에 이걸 본다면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업을 하면서 가장 집중했던 거 아마 뭐 보이스라고 할 것 같은데 한번 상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가장 중심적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표현력, 밝고 따뜻한 미소, 그리고 답변의 구체성, 이 세 가지를 가장 집중했습니다. 표현력과 미소는 테디 선생님만의 데일리 과제를 통해 성장할 수 있었고, 답변의 구체성은 테디쌤과 이든쌤의 체계화된 답변 시스템을 통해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지금 이 친구 목소리 톤 좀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 너무 낮은 친구보다는 목소리 톤이 높은 친구들이 합격할 확률이 높은 게 잘 들리고 집중이 잘 되고 밝은 느낌이 나요. 지금 저희 친구들 한번 다 생각해 보세요. 앞에 친구들 생각을 다 해보면 다 목소리 톤이 어느 정도 높거든요. 그래서 도레미파솔, 그러니까 막 학원 쪼가 들어간 그냥 마냥 높은 음이 아니라 안정감이 있는 높은 음, 이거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데일리 과제 저희 되게 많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 이 친구 저 첫인상은 막 모범생 성실한 느낌은 좀 안 들었었는데 뭐 빠진 적이 있어요? 어때요? 좀 데일리 열심히 했었어요?
저는 근데 데일리를 하루 이틀 안 한 적은 있었는데 그거는 다음날에 막 3개를 한꺼번에 올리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그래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일단 개수는 다 채웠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그래요. 아, 이 친구 제가 소문 들었을 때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되게 좀 혼났지 않았어요, 저희?
선생님이 저한테 나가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laughs> 아, 왜냐면 저희가 이제 초반에 준비해오는 걸 보면 이 친구의 떡잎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답변이나 이런 것들 거의 못 만들어갖고 못 외워왔어요, 그때. 그쵸? 그 기억이 나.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합격자 인터뷰 1탄에 나왔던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수업을 시작한 케이스인데 반은 달랐거든요. 저희가 반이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좀 완성된 걸 갖고 오는 친구가 있었던 반면 그때 딱 처음 평가에서 제가 좀 약간 실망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정말 꾸준히 되게 많이 발전했었고, 기억에 남는 건 마지막 평가 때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수실차 바로 전날 완벽하다라고 제가 했던 말 기억나거든요.
네네.
이 정도면 보이스나 이런 부분들 되게 좋다, 이 정도만 해주면 좋겠다라고 말했었는데 그때 되게 많이 노력했구나를 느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수업하면서 가장 도움됐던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보이스 개선이 가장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면접에서 신뢰감을 주는 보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데일리 과제와 모의 면접에서 테디쌤과 이든쌤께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으면서 개선해 나가는 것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이 친구 이제 처음 보이스 했던 걸 한번 생각해 보면
저는 수영을 저의 오랜 취미이자 특기처럼 즐겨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처음 수영을 시작했던 초등학교 1학년 땐 물에 뜨지도 못해 힘들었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노력한 덕분에 빠르게 실력이 성장해서 유소년 수영대회 자유형 부문 금메달을 수상한 경험도 있습니다.
네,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보면 되게 안정감이 있잖아요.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이 보이스의 발성, 발음, 강약 조절, 액센트 이런 거에 되게 감이 없는 상태에서는 불안정하거든요. 일단 음이 날아가 버리는 거. 근데 이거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완전히 본인의 목소리 톤으로 편하게 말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영상이니까 조금 신경 써서 말하는데 들었을 때 되게 안정감 있게 탁탁탁 꽂히는 느낌이 있어서 아, 이 부분은 그래도 연습이 잘 되어 있고 여러분들도 이런 톤이 가능하다면 좀 따라해보는 거 저는 되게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접을 한 달 정도 전부터는 저희가 이제 모의 면접을 막 하고 있었고 초초가 끝나고 그리고 면접 당일까지 좀 어떤 노력을 했었는지 본인만의 어떤 루틴 이런 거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업이 없는 날에도 혼자서 계속해서 동영상을 다시 찍어보면서 보이스, 미소, 시선 처리 정도를 조금씩 고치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면 영상 촬영할 때 본인만의 꿀팁이 있어요? 스스로 이제 좀 체크했던?
일단은 저는 눈빛이 약간 좀 더 선한 눈빛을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아, 그게 이제 이 친구가 되게 예뻐요, 실제로. 근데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좀 눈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저는 좀 여러분들, 이 친구는 사실 그 얼굴 자체 눈이 자연인데 전 좀 제일 불호하는 눈은 소세지 눈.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쌍꺼풀 수술을 한 거는 교수님들이 생각했을 때 40, 50대, 60대 되게 나이 많은 중년 여성이 굉장히 과하게 쌍꺼풀 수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눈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과한 쌍꺼풀 저는 좀 별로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안 좋은 눈은 이제 눈이 너무 막혀 있거나 아니면 눈이 이렇게 올라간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좀 선한 느낌보다는 조금 이제 좀 뭔가 뭐랄까 센 느낌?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나서 조금 걱정하는 케이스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두 가지 케이스는 전혀 아니었고, 다만 눈을 좀 똘망똘망하게 눈빛이 좀 더 이렇게 좀 맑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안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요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눈에 대한 피드백을 좀 해결책, 솔루션을 줬는데 그거 하고 나서 정말 뭐 이 친구 뭐 피부도 좀 하얗고 화사한 편인데 그때 이후로 이런 눈이나 이런 것들 표정을 봤을 때 진짜 착해 보이는 컨셉으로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때 제가 아, 이거는 먹힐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미지 개선이라는 게 뭐 무조건적인 성형, 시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주 작은 변화로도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무작정 손을 대는 거는, 특히 칼 대는 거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칼 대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선생님이 있다면 좀 멀리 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책임져질 수 있는, 개선이 될 수 있는, 원복이 될 수 있는 칼댐이면 괜찮은데 칼을 대는 순간 되돌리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건 19살인데 성형이 너무 심하게 된 얼굴들을 보면 좀 안타깝거든요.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 30, 40대도 아니고 되게 나이도 많이 들어 보이고, 그래서 이런 시술에 대한 성형에 대한 부분들은 좀 신중하면 좋겠다. 이 친구는 완전 자연입니다, 여러분 얼굴. 자, 그러면 면접 당일로 좀 돌아가서요. 그날 받았던 질문, 답변의 방향성 어땠는지, 그리고 뭐 합격 시그널 있었는지까지 한번 쭉 한번 말씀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지원 동기, 항공산업 뉴스, 면접 중심적으로 준비한 점 받았습니다. 지원 동기는 저의 강점인 수영을 엮어서 테디 선생님의 첨삭을 받은 차별화된 답변을 통해서 답변했고, 항공산업 뉴스는 대한항공이 ESG 경영을 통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친환경 항공기 도입을 확대하고 있다는 뉴스를 말하면서 제가 환경을 위해 실천하고 있는 행동들을 넣어서 답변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면접 중심적으로 준비한 점이었는데 원래 답변이 어학 능력에 관한 답변이었지만 옆에 지원자가 밝고 따뜻한 미소를 말했었는데 보이스가 너무 인위적인 그런 보이스였어서 제가 보여줘야겠다 싶어 제가 준비해둔 밝고 따뜻한 미소 답변을 말했습니다.
아, 그러면 좀 정면 승부를 했네.
<laughs> 네.
되게 잘했다, 이건. 왜냐면 바로 옆에 친구랑 바로 비교가 되면 극단적으로 이 친구가 괜찮아 보일 확률이 되게 커요.
음, 음.
그리고 혹시 교수님 어떤 교수님 방에 들어갔는지 기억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뭐 외부 면접관이시던지 겸임 교수 이렇게 좀 인하공전에 딱 메인으로 계신 분은 아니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면접장의 분위기는 어땠어요? 뭐 답변을 들어주거나 이런 느낌?
저는 면접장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좋은 조에 들어갔었습니다. 여자 면접관 두 분과 남자 면접관 한 분이 앉아 계셨는데 여자 면접관 분들은 지원자들 답변을 모두 잘 들어주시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남자 면접관 분은 지원자들을 잘 쳐다봐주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모니터만 보셨었지만 제가 답변을 시작하고 끝까지 세 개의 답변을 모두 다 쳐다봐 주시면서 경청해 주신 것이 가장 합격 시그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는 짧게 해라 이런 말이 없었네요.
네, 저는 다 똑같이 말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준비한 진짜 필살기로 완성된 완벽한 답변을 했겠네요.
맞아요.
아, 이게 진짜 조에 잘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첫 번째 합격했던 그 선배, 그 친구도 준비된 답변을 다 하고 나올 수 있었댔거든요. 그러니까 짧게 해라, 30초 안에 두 문장. 아무래도 차별화를 두기까지 좀 어려움이 있는데, 아, 이 진짜 운도 좋았네요. 그러니까 정말 이 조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 친구가 그러면 저희가 그 2주차 때 1차 평가 때 엄청 혼나고 답변에 대한 디테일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거를 엄청 신경 썼거든요.
음,
그래서 답변 점점점 잘 만들어져 갔었는데 자신 있는 것만 했으니까 역시 좋네요.
음.
그리고 이제 되돌아보면 정말 좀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테디 선생님의 수업을 들은 것이 가장 잘한 일이라고 정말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대적으로 약한 보이스 부분을 테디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보완해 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진짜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후회했던 적은 없어요? 쌤이 좀 그 시기에는 좀 무서운 쌤이었거든요.
네.
원래는 사실 별로 안 무서워요. 근데 이제 7, 8월, 9월은 너무 중요해서 좀 빡세기도 했는데 어땠어요? 후회 안 했어요?
후회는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울었던 적은 없어요?
제가 첫 수업 하고 나서 그때는 안 울었었는데 지하철에서 울었어요. <laughs>
<laughs> 왜 갑자기?
되게 현실을 많이 직시하게 되고.
아, 맞아. 근데 그게 뭐 제가 쌤이랑 지내보면 알겠지만 사실 뭐 저는 화가 나진 않거든요.
네.
근데 학생들이 선생님을 좀 무서워해야 좀 숙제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고, 아, 도끼를 품으면서 내가 저 사람에게 인정을 받겠다, 이런 친구들이 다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천사같이 화하호호 웃는 선생님만 생각하면 이든쌤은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이든쌤은 무섭지 않고요. 저는 좀 그래도 착한 선생님보다는 훈련 교관의 역할을 좀 하기 때문에 좀 각오하시고 수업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좀 의지를 다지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좀 집중했으면 좋겠는 거 이제 선배 입장으로서 한번 말씀해 보시죠.
저는 일단 보이스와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면접에서는 인위적인 보이스는 굉장히 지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뢰감 있는 보이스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다이어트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면접관분들에게 가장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가장 최선의 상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심적으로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다이어트는 본인은 좀 미리 한 상태였네요, 어느 정도?
네, 저는 미리미리 뺐었었어요.
그럼 몸무게 많이 나갔던 적이 있어요?
네.
아, 진짜? 근데 저는 좀 다이어트를 미리 했으면 좋겠는 게, 이게 막판에 하면 다이어트는 일단 감정 소모 되게 커요.
맞아요. 음.
체력 소모가 아니라 감정 소모가 커서 다 예민해지고 다 하기 싫고 다 짜증나고 엄마도 싫고 아빠도 싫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면접 준비가 하기 싫을 확률이 크고, 일단 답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텐션, 에너지.
어, 맞아요.
근데 그걸 못 보여줄 확률이 커요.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다이어트 미리 쫙 다 해놨다가 마지막쯤에는 붓기 관리만 하면서 좀 먹고 싶은 건 먹으면서 좀 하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면접 전 되면은 입맛이 없어져.
아, 그래?
<laughs> 전 ISTP입니다.
본인 MBTI가 뭐죠? 아, ISTP.
<laughs> 네.
그러면 멘탈이 좀 흔들렸던 적이 많아요?
음.
그리고 본인은 좀 어떻게 그걸 극복했던 것 같아요?
멘탈이 흔들렸던 적은 굉장히 많죠. 왜냐면은 학원에 다니면서 정말 예쁜 친구들도 너무 많고 그러기 때문에 당연히 흔들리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 단점들을 객관적인 시선에서 보고 하나하나씩 고쳐나가는 것이 저의 멘탈 관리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고쳐나가면서 내가 잘한다라는 자존감, 자신감.
네. 체크리스트 같은 걸 만들어서 몸무게 이런 거 줄이고 뭐 약간 피부나 아니면은 보이스 이런 거를 한.
맞아, 맞아. 작은 거 하나하나 이제 바꿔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 아무리 뿌리 깊고 아무리 오래되고 단단한 나무도 나무 가지랑 낙엽은 흔들려요.
음. 네.
그러니까 본체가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뭐 좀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내가 명확한 목표, 의지 이것만 꺾이지 않으면 여러분들 항상 그 자리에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조언 좀 꼰대 마인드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는 이 정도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 수업을 들을 때는 이 정도면 됐겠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단점들을 하나하나 고치도록 노력하다 보니 면접장에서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이 가진 단점들을 하나하나 지워나가다 보면 면접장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도 들어보면 뭔가 행동하면서 불안함과 이 단점들을 개선해 나가면서 자신감을 좀 가졌고, 본인 또한 솔직히 결과 발표가 나서 합격자 보기 전까지는 되게 불안했을 거예요.
음, 어,
그래도 결과적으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어줘서 너무 기쁘고 응원을 하고 축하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면 어디 항공사 승무원 되고 싶어요?
대한항공이요.
그러면 뭐 마지막을 빌어서 엄마한테 한마디 하시죠.
<laughs> 네.
엄마나 아빠한테, 부모님께.
제가 입시 준비하는 동안 너무 이해하지 못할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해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부모님의 그런 사랑, 응원이 있어야 또 우리가 잘 되는 거니까.
<laughs> 네.
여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다음번에 이제 원하는 항공사 승무원 되는 그날까지 쌤이 옆에서 도와줄 테니까 학교 가서 열심히 생활하시고 나중에
꼭 테디쌤 항공사.
그래요.
네.
그리고 또 뭐 내년에는 우리 또 성인이 되어가지고 더 많은 합격자 이제 또 만들 거니까 지금 7명 넘어서 저는 10명 넘게 넘기는 게 무조건 목표이기 때문에 같이 모여가지고 사진도 찍고 맛있는 거 먹고 합시다.
<laughs> 네. 음. 네.
자, 그럼 여러분들도 남아있는 수시 2차 정시 그리고 뭐 내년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올해 있을 여러분들의 27학년도 합격을 위해서 행동하고 움직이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